안녕하세요. 저는 통일동산 예배당 장명아집사입니다. 어, 이제 통일동산교회 저희 가족 전부 이렇게 사돈까지 등록되어 있는 인원이 한 이십 명 되거든요. <laughs> 거기 이제 아이들이 또 있고, 그래서 아마 오늘 가족 전도, 그 관계 전도에 저를 여기 세우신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그것은 제가 한 게 아니고, 저 혼자 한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저를 통하여 제게 지혜를 주시고 제게 또 동역자를 주셔서 그 모든 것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먼저 남편과 아들에 대한 것을 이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남편들은 이렇게 아내가 자기를 위해서 해주는 말을 좀 잘 들어주면 좋은데 그렇지 않죠. 그래서 이제, 어, 교회는 따라다녔지만, 남편과 아들은 교회는 따녀, 따라다녔지만 성령은 받지 못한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장로교회에 있을 때부터 매일 새벽 기도를 하고 마치고 집에 오면, 그 당시에 남편이 이제 도시락을 싸가지고 다녔어요. 그래서, 어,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서를 매일 한 장씩 정성 들여서 썼고요. 거기에 그 말씀에서 인용해서, 어, 기도문을 적었습니다. <laughs> 그렇게 해서 도시락에 매일 넣어 주었어요. 그래서 도시락을 열어보, 열어보고 그 편지를 읽으면 말씀을 한 장 읽는 것이고 자기가 기도를 한 것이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시간을, 오랜 시간을 갖고 있다가 이제 통일, 여기 성락교회 제가 너무 말씀이 갈급해서 목마른 사슴이 시냇물 찾기에 갈급한 같이 그렇게 울고 갈급해 할 때 하나님께서 저를 성락교회로 인도하셨습니다. 그래서 성락교회에서 영적 존재를 알고 영적 세계를 알고 하나님의 의도를 알고 나니까, 그동안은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일 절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하신 말씀을 붙잡고 계속 기도했었지만 그것이 아니더라고요. 내가 내 일을, 일을 알지 못하고 한 치 앞도 알지 못하는데 그냥 막연히 기도만 할 수 없더라고요. 그래서 음 이제 그래서 하나님의 의도를 또 <laughs> 그 편지에 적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림을 그리고 색칠을 하고 그렇게 해서 어 이제 남편의 도시락에 계속 넣어줬지만 남편이 조금 이렇게 아기자기하지 않고 무뚝뚝해요. 그래서 제가 그 편지를 보는지 안 보는지 궁금했지만 참고 기도만 했습니다. 근데 어느 기회에 하나님께서 남편의 입을 통해서 그것을 다 보았고 이제 모아놨다가 나중에 <laughs> 책으로 한 권 만들어주고 싶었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남편이 이제 그, 어, 그런 가운데도 그러면 그런 것을 보고 빨리빨리 변화가 되고 뜨거워졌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laughs> 그러지 않았습니다. 그러, 이제 그러는 와중에 제가 이천사 년에 몽산포 수련회 하나님을 더 가까이라고 하는 그 집회를 다녀오고 난 어느 구월달, 어, 여름에 제 왼쪽 가슴에 제 손에 멍울이 만져질 정도의 그 어떤 <laughs> 위기가 왔습니다. 그래서 그 순간 따끈따 그 몽산포 수련회 갔다 온 지 얼마 안 되는 따끈따끈한 상태였기 때문에 음, 마음은 두려웠지만 하나님, 제게 하나님을 더 가까이 할 수 있는 기회 주심을 감사합니다라고 기도하면서, 저는 지금 죽어도 천국 갈 수 있는데 남편과 아들은 아직 성령 받지 못했으니까 하나님, 제가 살아있을 때 생명은 하나님께 있다고 했으니까 제 생명은 하나님께 맡기지만 남편과 아들이 성령 받는 것을 볼 수 있게 해주세요라고 간절히 기도하는 것은 간이 저리도록 기도하는 거라고 했지만 그때 정말 간절히 기도는 이런 거구나라는 것을 체험했습니다. 그렇게 기도 시간마다 울부짖고 기도하는 가운데 저희가 일산예배당에서 통일동산으로 분가를 했어요. 그래서 저희 교구와 또 다른 음, 그 교구 반이 통일동산으로 이제 갔는데, 통일동산 가니까 음, 개척교회 같이 일꾼이 별, 어, 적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저희 기도를 그때 통일동산에서 어, 많은 열매를 맺게 해주셨습니다. 그렇게 기도할 때 그 어, 남편이 통일동산교회에서 열심히 모, 새벽 기도부터 금요 철야 그 모이는 모임에 다 참석하면서 자기 혼자 새벽에 우리는 아래층에서 따뜻한 데서 기도를 하는데 자기는 말씀이 끝나면 대성전 추운 데 올라가서 <laughs> 기도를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느 날 제게 감동이 왔어요. 성령을 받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 당시 김민석 전도사님이셨는데, 전도사님 저희 남편 좀 확인 좀 해주세요. 성령 받았나 그랬더니 남편이 성령 받았습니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성령을 받으면 또 다 끝나는 줄 알았어요. 아니더라고요. 아, 정말 끝이 없어요, 가족은. 그리고 근데 또 가족이기 때문에 저에게 욕심이 있잖아요. 제게 보이는 것은 잘하는 것이 보이는 것이 아니라 잘 못하는 것만 보여요. 에, 그, 그 이제 어쨌든 그렇게 해서 남편은 지금 음, 아직도 제 눈에는 부족한 것 같지만 하나님은 어떤 중심을 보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음, 안수를 이제 받아서 안수 집사고 이제 며칠 있으면 장로 호칭 수혜를 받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들은 어, 군대 가기 전까지 또 그 아들도 교회 오늘 그러더라고요. 아들이 엄마 내 이야기 하지 마 이러는. <laughs> 근데 아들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laughs> 군대 가기 전까지는 저를 조금 애를 먹였어요. 근데 그 아들이 군대 가면서 엄마, 하나님은 엄마 편인 것 같고 하나님 살아계신 것 같으니까 엄마 걱정하지 말아요. 내가 군대 가서 변화될게요. <laughs> 근데 그 아들을 위한 기도는 말씀을 붙잡고 기도했을 때 하나도 땅에 떨어진 것이 없이 하나님께서 다 들어주셨습니다. 정말 미련하고 어리석은 아들이었기에 하나님, 하나님 세상에서 가장 미련하고 어리석은 자를 들어서 그를 지혜롭게 하고 강하게 하사 이제 세상 그 지혜로운 사람들을 부끄럽게 하신다고 하셨으니까 그 말씀이 이루어지게 해주세요. 근데 세상적으로는 좀 지혜롭지 못해요. 하지만 하나님을 아는 지혜로운 아들이 되어서 어, 이제 그 아들이 성령 받고 저희 동역자가 되어서 제가 가슴에 멍울이 있을 때 저를 위해 아빠한테는 말하지 못했지만 그 아들이 함께 기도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그 아들이 처음에 성령 받았을 때 사실은 그때 그랬어요. 얼마나 좋으면 같이 막 뭐 오산리로 어디로 금식을 하다면서 엄마 나 김규동 목사님 가방 들고 다니면 안 될까? <laughs> 그 옆에서 이제 그랬던 적이 있는데 지금은 작년에 예쁜 이제 우리 며느리와 결혼을 해서 안산 예배당에서 초등부 교사로 이제 지금 봉사를 하고 있고요. 음, 그다음에 이제 그렇게 해서 남편과 아들은 어, 이제 그렇게 <laughs> 오늘에 이르렀고요. 어, 이제 친정 가족들이 있습니다. 이제 시댁은 믿음의 가정이었기 때문에 어, 이제 그렇게 염려를 하지 않는데 저희 친정은 불교와 미신과 무속이 어우러져서 어떤 것이 뭔지도 모르고 이제 그렇게 그 우상을 많이 섬기는 가정에서 제가 자랐습니다. 그래서 아프면 굿하고 아니면 절에 가서 뭐 물어보고 와서 뭐 풀어버린다고 그러죠. 그런 할머니가 돌아가실 때는 스님이 와서 삼 일 동안 장례를 치르고 그런 가정에서 자랐어요. 근데 제가 성락교회에 오니까 영적인 것을 알았잖아요. 그 영적인 것을 저희 언니에게 만나면 이야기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는 받아들이지 않아도 그 영적인 뭐 귀신의 존재라든가 이런 걸 얘기하면 맞아, 맞아 이러면서 이제 알았고요. 여기 이제 우리 조카 며느리도 와 있는데 그 제가 차 없을 때 그 아이들이 차를 타고 가면 아까 목사님 그러셨죠? 아이 저 예수쟁이 또 왔어 <laughs> 그런다고. 아이 우리 고모 또 탔어 막 이랬어요. 타면 이 영적인 얘기를 해주니까. 하지만 듣던지 아니 듣던지 그렇게 그들이 싫어할지라도 복음을 전했더니 우리 엄마 장례식을 치르고 난 다음에 우리 조카 며느리를 통해서 이제 조카네 가족이 또 구원을 받게 됩니다. 우리 조카 며느리가 이제 쓰러졌는데 어, 수술을 해도 백 퍼센트 보장이 안 되는 그런 어떤 이제 질병이 와서 그 아이가 예수 앞에 나오게 되었고, 그 김포에서도 이제 그러니까 자기가 고난을 당하니까 제가 오지 말라 그래도 자기들이 기도하러 옵니다. <laughs> 그래서 이렇게 기도하고 이제 그렇게 하면서 조카 며느리하고 이 조카는 제가 결혼 전에 저희 대가족으로 함께 살았어요. 함께 살다 함께 살았고 제가 그 아이를 업고, 업고 그다음에 그렇게 키웠기 때문에 고모에 대한 믿음과 또 사랑과 또 제가 굉장히 사랑했던 조카이기 때문에 저에 대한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교회 이단이라고 하는 소리를 들었을 때도 고모를 일단 믿으니까 고모 믿고 우리 따라가 보자 이렇게 해서 조카와 조카 며느리가 저희 동, 어 이제 와서 제가 하라는 대로 제가 하라는 대로 저희 가족들이 많이 나와 있지만 제가 아무리 가르쳐줘도 따라오지 않는데 그 조카와 조카 며느리는 그 고난을 통해서 제가 가르쳐주는 대로 순종하며 따라오더니 지금은 먼저 된 자가 나중되고 나중된 자가 먼저 된다고 하는 것처럼 저희 통일동산교회에서 안수집사로서 선교목양사로서 <laughs> 저보다 더 열심을 내는 저희 동역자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저희 언니가 저를 보고 우리 찬송가 삼백삼십삼, 삼백삼십 장인가요? 병든 내 몸이 튼튼해지고 빈궁한 삶이 부해지며, 아까 오, 이제 우학기 목사님도 말씀하셨지만 삶 가운데서 제가 무릎이 굉장히 많이 아팠고요. 피부병이 여름에는 긴, 음, 긴팔을 입지 않으면 안 될 정도로 아주 심한 것을 가족들이 압니다. 그, 그런 것처럼 제 병든 내 몸이 튼튼해졌고 나의 어떤 삶이 점점 이제 그 나아지고 또 그 내가 두려움과 걱정과 염려와 근심이 엄청 많은 사람이었는데 음, 이제 그, 그런 삶이 변화되어지는 것을 보면서 우리 언니가 큰아가씨를 보면, 제가 지금요 할머니가 됐는데도 우리 언니한테는 아직 큰아가씨입니다. <laughs> 우리 큰아가씨를 보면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 같아 그랬어요. 그러던 언니가 이제 우리 큰 조카 그 가정을 통해서 또 그 큰 조카가 변화된 그 가정이 변화되는 것을 보면서 한 가족 한 가족이요, 안암동에서 구리에서 멀리서 주일마다 왔어요. 그러다가 우리 조카가 기도해서 온 가족이 다 지금 교화에 있는 대원효성, 저만 빼놓고요. <laughs> 대원효성 아파트에서 사둔까지 이렇게 온 가족이 그 한 아파트에서 살고 있고, 어, 그렇게 해서 이제 교회를 섬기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아까도 그 관계전도에서 우리가 문제점이 뭔가 그 어떤 말을 들었을 때 사실은 우리가 이렇게 한 이십 명 정도가 되다 보니까 구역이 다 다를 수 있어요. 다를 수 있는데 그전에는 한 구역이기 때문에 했는데 다를 수 있을 때 우리, 우리가 그렇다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도 우리 교회는 가족, 뭐 친척, 친구, 사돈 이렇게 여러 사람들이 각 교회에 다 퍼져 있잖아요. 근데 말을, 말이 한번 나면 어떻게 빛의 속도로 <laughs> 빨리 전해져서 말한 사람의 귀에까지 다시 되돌아옵니다. <laughs> 그래서 이제 각각의 우리 목양사님들은 아까 목사님 말씀하셨, 저도 그 얘기를 하려고 했는데 아까 말씀을 하셔서 맞아, 이제 그 저 혼자 그런 생각을 하면서 들었는데, 음, 어떠한 이제 그 구역 식구들이 여러분들에게 어떤 문제점을 털어놨을 때 다, 어, 다 들어주시고 기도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기도해 주셔야 되는데 이제 그런 말들이 이렇게 이렇게 되면 또 가족이기 때문에 어떤 면에서는 이제 그런 어려운 면도 또 있지만 가족은요, 그랬다가도 가족이기 때문에 다시 뭉치더라고요. 어디로 가는 것이 아니라. 그래서 이제 어, 짧은 시간에 <laughs> 이렇게 말한 것은, 제가 말한 것은 짧지만 오랜 기간이 걸린 거예요. 그래서 어, 믿음의 덕, 덕에 인내, 그러니까 오래 참음, 그 다음에 어, 사랑의 수고가 필요합니다. 이제 언니하고 오빠가 안암동에 계실 때 저희 집에서 어, 토요일이면 저희 집에 모임을, 모임이 있게 됐고, 어떤 가족 모임이 있을 때는 일부러 일산 쪽에서 가족 모임을 갖고 저희 집에 모이고 자고, 이제 그러면 그 다음날 교회 갈래? 그러면 따라와. 처음부터 교회 막 가자고 한 것이 아니라 이렇게 천천히 시작을 했습니다. 그런 것처럼 어, 그리고 이제 지금도 다른 사람들은 조금 잘하면 그게 크게 느껴지지만 가족들은 당연한 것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그 가족은 어, 더 남보다 더 쉬운 것도 있지만 정착도 잘 되지만 그 반면에 또 어려운 점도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보다 여러분들이 더 많이 아실 터인데 이제 그러한 부분들을 이렇게 좀 잘 생각하셔서 어, 여러분들도 많은 가족을 구원하시고 <laughs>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